네, 앞에 있는 봉구 라이브 MC를 따라 봉사 관련 궁금증 다다다 물어봐요. 머리 채웁니다. 마음 채웁니다. 열정 채웁니다. 준비되면 달립니다. 머리, 마음, 열정도 모두 다 채웁니다. 봉사 열정 뿜뿜하는 여기는 봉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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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봉 봉구 라이브. 안녕하세요. 봉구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봉구월드 DJ 아니고 MC 주영입니다. 봉사 구단의 토크쇼 봉구 라이브. 네, 오늘은 WFK NGO 봉사단에서 멋지게 활약을 해주시고 계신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각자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봉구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월드프렌즈 NGO 봉사단 담당 기관인 KCOC 대표로 나오게 된 박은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희 코이카 이제 이 봉구 라이브의 창시자이자 대선배님이신 <laughs> 우리 오지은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코이카에서 NGO 봉사단 사업 담당하고 있는 오지은입니다. 저는 NGO 봉사단 4기 봉구라이브 창시자입니다.
와,
네. <laughs>
봉사단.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WFK NGO 봉사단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두 분을 오늘 귀하게 모셨는데요. 먼저 우리 대리님께서는 KCOC라는 사업 위탁기관의 담당자이시잖아요. 저희 NGO 봉사단과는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월드프렌즈 NGO 봉사단은 다른 봉사단 프로그램이랑은 조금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NGO 봉사단은 코이카와 KCOC가 함께 하고 있고, 추가로 단원들이 파견되어 소속되는 NGO 기관들과 글로벌 파트너십의 형태로 같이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정말 찰떡 같은 파트너십이 아닐 수 없겠는데요. 두 담당자님 모두 이제 NGO 봉사단 사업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지난 봉구라이브 방송 시청하고 오셨나요?
봤습니다.
당연하죠.
네네.
어머, 대박.
당연하죠. 안 보셨어?
저도 봤습니다.
<laughs> 신입 MC 안 되겠는데?
아, 창시자님 지금.
<laughs> 아.
저도 열심히 보고 왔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혹시 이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아이디 카드를 이쪽에다가 걸어둘 테니까요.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거꾸로 인터뷰라는 거를 이제 처음 진행해 봤다고 하는데요. 반응이 좋아서 이제 고정 코너가 됐다고 합니다. 모두 박수!
저도 봤어요. 그 거꾸로 인터뷰를.
네. 거꾸로 보셨나요?
네. 아, 안 보셨어.
나 봤는데 이거 올라와 있어.
<laughs> 맞아요. 이렇게 대리님처럼 거꾸로 인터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네.
네.
각 사업의 담당자분들이 면접자가 되어주시고 저 같은 MC가 반대로 면접관이 되어서 여러분이 저한테 면접을 보는 그런 컨셉인데요. 말 그대로 이제 거꾸로 면접을 보는 컨셉이에요. 한 분씩 저에게 면접을 봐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네.
어디 한번 해봐. <laughs>
네, 다음 지원자분 들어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드프렌즈 NGO 봉사단 담당자 박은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월드프렌즈 NGO 봉사단! 월드프렌즈 NGO 봉사단! 선생님, 같이 하시죠. 월드프렌즈 NGO 봉사단! 아, 네.
네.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엄청난 지원자분이 오신 것 같은데요.
반갑습니다. 그럼요.
그냥, 네, 본격적으로 이제 저희가 질문을 드리기 전에 혹시 MBTI가.
저는 ENFP입니다.
아, 역시나, 네, MBTI.
ENFP! 아시죠?
아, 충격적입니다.
아시죠?
<laughs> 네, 반갑습니다.
혹시 I신, 아이신?
네, 저 ISTJ 같습니다. 그러면 면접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요. 네, 제일 처음 드릴 질문은 본인을 5글자로 표현하면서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방금 입장할 때도 보셨겠지만 밝은 에너지 이렇게 설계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저희 지금 담당 팀에서도 가장 텐션이 높아가지고 오늘 오게 되었고 <laughs> 사실 저희 팀의 모든 분들이 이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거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laughs> 저는 항상 밝은 에너지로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 이제 즐겁게 일하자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지금도 전 너무 즐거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진심이신 거죠?
아, 네, 너무 즐겁습니다.
아, 네네. 네.
<laughs> 네, 그러면 다음 질문은요. KCOC라는 이제 기관에서 일하고 계신데 이 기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KCOC는 영어로는 KCOC라고 하지만 이제 한글 말로는 국제개발협력 인간협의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하는 NGO 간의 협의체이고요. 저희는 1999년에 설립이 되어서 지금까지 계속 국제개발협력 분야 안에서의 정책 애드보커시나 국제나 국내에서의 네트워크, 연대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오늘 나온 월드프렌즈 NGO 봉사단 사업도 운영을 하면서 국제개발협력 분야에서 다양한 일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답변을 굉장히 청산유수처럼 잘하시는데요. 혹시 지금 긴장하셨나요?
네. 긴장도 했고, 사실 거의 지금 면접 보는 마음으로 이제 지하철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laughs> 실제로 얘가 이렇게까지 난리를 칠 줄은 몰랐는데, 저는 이제 봉사단 사업을 운영하는 부서에서 오늘은 이제 KCOC를 대표해서 이제 방송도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 사실 저희 KCOC는 저희 부서 말고도 다양한 활동들을 각 부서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아, 네.
그래서 봉사단의 관심자가 아니더라도 국제개발 협력에 활동하고 계시는 동료분들 또 실무자분들이 계시면 저희 KCOC 활동을 좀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내용은 저희 공식 유튜브 채널 그리고 뉴스레터를 많이 발간하고 있으니까요. 그걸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본격적으로 NGO 봉사단에 대해서도 이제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NGO 봉사단은 혹시 몇 개 국가의 단원들이 파견이 되고 있나요?
NGO 봉사단은 저희가 2004년부터 운영을 하면서 단원들을 지구촌 곳곳에 파견을 해오고 있는데요. 사실 코로나19 이전 이제 19년도까지에는 매년 이제 60여 개 국가에 300여 명의 단원들이 파견을 해 왔었어요. 근데 코로나로 인해 이제 파견이 힘들어져서 2020년 초에 이제 중단이 되었다가 올해는 20여 개의 국가에 이제 160여 명의 단원들이 열심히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NGO 봉사단은 혹시 뭐 모집 분야라든지 단원들이 어떤 분야에서 활동하는지 뭐 이런 게 있을까요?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설명드려야 할 저희 봉사단의 특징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월드프렌즈 NGO 봉사단은 KCOC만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국내에 있는 NGO 기관들과 함께 파트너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단원들의 활동 분야는 국가나 지역 그리고 사업장 그 활동 내용에 따라서 사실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국가가 이제 20여 개 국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함께하는 기관들은 60여 개 기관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럼 60여 개 기관에 각 국가, 각 사업장마다는 사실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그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SDG 4번 교육과 SDG 3번의 보건 분야에서 가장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사실 분포가 이제 그 두 개의 분야에 가장 많긴 하지만 그 외에도 농업이나 식수, 지역개발, 환경, 일자리 등등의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KCOC에서 일하시면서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아, 나 좀 멋졌다라는 순간이라든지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멋졌다. 멋졌다. 뭐 열심히 생각을 해보지만 막상 떠오르는 게 없긴 한데 사실 전 실수 에피소드가 되게 많아가지고 아마 안 멋진 거는 정말 많은데 이거는 KCOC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나 멋지다? 아, 진짜요? 그러면 뭐 안 멋진 거. 안 멋진, 제일 안 멋진 거. 아.
제가 좀 그래도 이 봉사단 담당을 저도 한 지금 4년 차 정도 활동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랬을 때 좀 뿌듯했던 순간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단원분들이 잘 활동하고 돌아오셔서 저희랑 만나는 기획단원 프로그램을 하는데 그때 이제 저도 이제 진행을 하거나 보조로서 하면서 이제 그분들이 얘기하시는 내용을 듣고 보고 하는 순간들은 사실 그러면 매년 있는 건데도 항상 좀 기쁘고 좀 감동적이고 좀 뿌듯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서 그분들이 현장에서 보낸 그 시간들을 간접적으로 제가 들을 때 저도 같이 좀 배우는 것 같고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멋있다는 거는 저희 봉사단원들 진짜 다 멋있는 것 같고요.
어. 네. 음. 음. 네.
저도 그 일원으로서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조금 멋있지 않나.
음.
네네.
네. 이렇게 또 파견이 되는 봉사단원들 분들 저희 KCOC가 그냥 보내시진 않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혹시 뭐 파견 전에 하는 봉사단 교육이 있다면 또 뭐 어떤 교육들이 진행되는지 한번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봉사단원들은 이제 해외로 1년 동안 파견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에 필요한 알아야 할 것들이나 배워야 할 내용들이 좀 많아서 저희가 봉사단 파견 전 교육이 있고 파견 중, 파견 후 이렇게 단원이 활동하는 시기에 맞는 교육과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고요. 파견 전에 이제 선발이 된 단원들에게는 저희가 KCOC의 공통 교육과 소속 기관인 파견 기관의 교육을 별도로 또 제공을 하게 됩니다.
아, 네. 답변을 오늘 잘해주신 것 같은데 오늘 본인의 면접을 10점 만점에 평가하자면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전 사실 스스로에게 되게 후한 편이어가지고 <laughs> 좀 말을 많이 좀 중간에 더듬고 좀 혹시나 지금 잘못 설명한 내용이 있을까 봐 너무 걱정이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긍정적인 활기찬 이런 분위기로 임했기 때문에 9점. 그리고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합격 결과는 추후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면접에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가 나를 면접해?
어떤 캐릭터가 될 수 있을까요?
네가 내 시대 만화를 알아?
오,
<laughs> 왜 물어보는 거야? 어? 아이고 정말.
아이고 선배님.
<laughs> 아이고 정말. <laughs>